한창 유행했었고 이제 지금도 외국까지도 이제 유행하는 여신강림이라는 이제 드라마가 있었는데 주인공이 원래는 못생겼다가 이제 예뻐지는 그런 스토리예요. 오늘 그거를 이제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예, 일찍 오셨네.
아, 혹시나 될까봐. 그래서 그냥 배경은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냥 색깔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이거 원래 못생길 때.
추리닝이에요?
네, 추리닝. 못생길 때 입는 거. 안경도 있어요.
어.
잘 샀다.
너무 잘 샀다.
너무 잘 샀다. 언니 이거 써봐요.
언니 이것도 잘 샀다, 술.
언니!
머리는 어떻게 하나요?
일단 질끈 묶을 거예요.
질끈 묶어요, 언니.
아, 나 좀 무섭다.
왜요?
<laughs> 아니, 오늘 이걸 드는데 평소에는
전 연한 거 들었는데.
어.
아, 이거 그리고 이 포스가
무기 같아. <laughs> 여주인공 임주경 역할을 하는데 언니 쌩얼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못생기게 해야 돼요.
김수지.
<laughs>
여보, 상상이 안 되는데 무서워요 지금. 이 친구들, 제가 친구 진짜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이런 손놀림 처음 봐요.
네.
약간 그거 같아. 애기 때로 돌아가서 어, 낙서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고딩 때 생각나.
아, 근데 덜 못생겼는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언니. 나 지금 언니 못생기게 하려고 입술에도 섀도우 칠.
갈색.
응, 갈색깔.
아, 근데 진짜 좀 심한 것 같은데?
헤어 끝. 이따 예뻐질 수.
메이크업도 끝!
<laughs> 벌써 끝났어.
응.
이렇게 가- 이렇게 사진 찍나요?
가요.
갑시다. <laughs>
언니 진짜 동네 언니 같아요.
어. <laughs> 적응이 안 돼요 지금. <laughs> 둘이 표정.
약간 외국인 찍을 거예요.
네.
응. 어, 얼굴 약간 넉대하게 나오네. 아, 이게 저것 때문에 렌즈를 일부러 클로즈업 해가지고
오, 너무 좋아요.
음.
얼굴 드니까 더 좋다.
얼굴 이게 어, 얼굴이 약간 크게 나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얼굴도 크니.
다시 한 번만.
처음 해보는 건데 괜찮은 거겠죠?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변신하러 갑니다.
갑니다.
이제 여신처럼 할 거예요. 여신의.
진짜 아주 여신 강림하게.
애교살을 만들었어요, 방금.
인형감을 만들어가지고.
음.
어, 됐다, 됐다.
오, 이쁘다! 귀걸이까지 하니까.
음.
어. 역시.
아, 근데 형부 진짜 너무, 너무 잘 골랐어요. 너무 제일 예뻐요.
음.
저 옷들 중에.
오.
그러니까.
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 의상은 제 남편.
음. 그리고 살짝. 음. 가만히. 딱. 덮어줘. 어.
그때그때 좀 다르다는, 다른 캐릭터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음. 뭐 긴장, 긴장, 오, 예, 긴장을 다 풀으셨나?
이게 장난도 잘 치고요. 썸네일에 손.
피곤하면 근데 그래요. 붓기가 싹 빠지면서.
아, 진짜?
음. 좀 눈 밑에 눈 주위가 좀 밝게. 네, 지금 이 의상이 약간 좀 어른스러운 느낌이 좀 더 있는 편이라서 더 영해 보일 수 있게 메이크업.
메이크업을.
왜 추워요?
어, 미안.
<laughs>
진짜 추워.
음. 한 번 더.
이거 봐, 이게 어, 너무 예뻐요, 언니.
음. 하나 더.
처음엔 진술이 못했다.
아니, 이거 봐, 이거 좋아요. 언니 머리 미치겠어요.
나도 그냥.
제발 조용히.
너무 배고파.
하나. 음. 음.
이거는 펄 조금 두꺼운 펄들 들어간 건데 약간은 조명에 따라서 빛나 보이거든요. 약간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
엄청 좋아해요.
반짝이고 이쁘니까.
진짜 손톱 보면 모르시겠어.
오늘 저 손톱에 이 가죽 치마 말 잘 들어야 돼.
진짜 볼터치 세다.
세야 돼. 레몬을 그냥 쥐어 짜버려야지.
이게 상큼을 떠나도 쉰 느낌으로. <laughs>
어, 이쁘다!
안 되겠다. 거울을 이렇게 기대해야 되겠다. 거울. 언니 너무 예뻐요. 음, 너무 예뻐.
어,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주경의 못난이 컨셉. 거기서는 피부를 최대한 얼룩덜룩하게 붉은 볼터치랑 주근깨 그리고 약간 이렇게 트러블 느낌 주려고 약간 레드 컬러의 컨실러로 좀 더 포인트를 줬고, 변신한 모습들이 거기서는 이제 화사하게 핑크빛 여신 느낌으로 청순하고 발랄하고 이런 느낌을 포인트를 줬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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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뭐 처음에는 메이크업 했던 거 진짜 적응 안 됐었는데 저희 이제 또 준비했던 착장들하고 메이크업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헤어도 이제 뭐 부분 부분 이렇게 잘 돼서 기쁩니다.